바라면 임진각이나 그 넓은 뜰에서 아니면 교동 거기다가 무슨 호텔을 이용하지도 그런 필요도 없고 누구도 만날 수 있고 누구도 갈 수 있는 그런 그 근접거리에다가 천막이라도 치면 어떻습니까? 한 번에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못해요. 왜 생각들이 안 가는지 모르지만은 이건 잘못된 겁니다. 우리 누구도 다 고향을 그리는 사람이겠지만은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어요? 그 외세에 의해서 이런 그 강요를 받은 우리 민족들인데 그거 하나 해결 못해요? 무슨 정치가 뭡니까? 우리 이제 요거 1세대를 거지만 다 가고 우리 같은 경우 제가 그래도 조금 오래 사는 것 같아서 아마 지금 85인데 그 외분들은 다 돌아가셨어요. 저희 형님도 돌아가시고 고향을 그리다가 아버님도 돌아가시고 다 우리 3부작 나오는데 저만 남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뭐 한 10살 돼서 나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고향을 사실 기억 못해요. 우리가 마지막 세대입니다. 그러면 이런 한들을 왜 못 풀어주냐 그 얘기입니다. 아주 절실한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도 그 민족적 국민에서 볼 때는 우리가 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막 이걸 잊어버리면 도대체 복원이 안 됩니다. 정치하는 사람들 믿을 그들은 그들대로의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 안 해요. 남이나 북이나 똑같습니다. 누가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까? 나는 그 이북에서 나올 때 그 할머니 할아버지 계셨고 어머니 내 동생들 밑으로 넷이나 있었는데 그게 도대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 한 번은 몰래 이제 휴전이 되기 전에 제가 들어갔었어요. 거기 고향에 들어갔는데 그 며칠 좀 있다 나오려고 그랬지만은 할아버지가 뭐라고 그러시냐면 빨리 나가라 이게 잡히면 죽는다. 뭐 우리는 그 생각보다 뭐 죽고 살고 가나 내가 내 고향 찾아갔는데 뭐 죽인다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나 상황은 아마 달랐는 것 같아요. 그날 다 나왔어요. 밤에. 나왔는데 나와서 보니까는 배가 떠나요.
그래서 그 겨울이었었는데 가슴까지 차는 물을 헤집고선 배를 탔어요. 억지로 타가지고선 그렇게 해서 나온 그 생각이 있는데, 예, 저는 생각에 그 교동도 좋고 임진각도 좋지만 거기다가 그 최종적으로다가 이렇게 천막 같은 거 뭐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여러 사람 그 원하는 사람이 다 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가서 예? 그 연백군 말하자면 혜성면 그렇게 그 단위적으로다가 그 묶어서 천막을 쳐놓는다면 누구도 찾아서 그 조회를 하면 뭡니까? 다 알 수 있는데, 예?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연백땅에다 하든가, 예? 그렇게 해서 이산 가족들을 만나게 해주는 그런 방법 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교동에서 이제 그 배 띄우기를 행사를 하는데, 그거 뭐 정부 바라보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그 중국의 단동에서 그 신의주 앞에까지 이렇게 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대화도 나누고 있는 그런 광경을 봤는데, 역시 여기도 교동을 한 바퀴 돌면서 그 관광지도 좋아요. 그렇게 해서 그걸 이렇게 보여주고 여러 사람에게 알려주고 그 이산의 슬픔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같이 다 같이 호응할 수 있게끔 그런 제도적으로 걸 마련해서 이산의 그 아픔을 좀 덜어주면 어떻게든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제 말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